안녕하세요. 바다별 농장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다른 작목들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현장에 오늘 왔습니다. 오늘 온 곳은 시설 하우스를 통해서 오이 재배를 하는 곳입니다. 지금 현재 온도는 1월 12일인데 밖에 온도는 영상 12도씨, 안에 온도는, 하우스 온도는 약 30도씨 이상 정도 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4중 비닐 하우스로 이렇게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오이는 덩쿨성으로 한해살이 풀입니다. 한해살이라고 하면은 한번 파종을 해서 크게 되면은 그 해에 없어지는 작물로서 인도에서 주로 재배를 하기 시작했고, 약 3000년 전경부터 고대 그리스와 유럽 등지에서 재배가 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그 로마 지역에서 티베리우스 왕이 있었는데 식단에 자주 올랐다고 합니다. 지금은 우리나라에까지 와서 아주 오래된, 한 우리나라 비닐하우스 재배된 지가 한 55년 정도, 거의 60년 정도 되는데, 전향적으로 재배 기술이 많이 늘어나서 재배를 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오이 재배 밭에 와서 소식을 전해드리게 돼서 반갑습니다. 10월 26일날 심으신 거예요?
예.
아이고. 그럼 벌써 11월, 12월, 3개월. 언제까지 따죠?
이거 4월, 5월 달까지는, 5월 초까지는 따야 되는데, 따질라나 모르겠어요.
5월 초까지.
오이가, 나무가요. 예. 모종부터 안 좋아가지고, 작년에,
적당하게 이게?
예.
요새 얼마씩 해요?
한 38,000원 그 정도 나오더라고요.
50개?
예.
더 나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작년에 이맘때 한 4만 원 넘었어요.
여기? 작년에?
예. 45,000원 막 그렇게 나왔어요.
가격은 괜찮네. 괜찮은데 이게 뭐 제대로 나와야지.
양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제대로 나와야지 할 말이죠.
양도 안 나오고, 작년에 배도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작년에는 안 나온다, 안 나온다 해도 15개 정도 나왔는데.
15개?
예. 근데, 예.
하루에?
근데 뭐, 9개, 8개, 뭐, 7개, <laughs> 막 이렇게 나오고.
반으로 줄었네요, 난.
예.
아.
우리가 더 추워서 그러나?
축구 저기 일주량이 이제 줄어들지고, 눈 많이 오고, 지금.
줄어들고.
그러니까 햇빛이.
예. 오이는 햇빛을 많이 봐야 되는데, 못 봐갖고.
이게 작년에 심으신 거 아니에요?
네, 10월달.
아니, 11월 달에 심으셨나?
10월.
10월?
네. 응애도 있나, 응애도 했는데, 이게.
이거 오므라들어서 그런 거예요?
아, 이거 노랗게 그 응애도 있는 것 같은데, 응애도 했는데, 씨.
응애?
네.
좀 심하구나. 오이는 그래도 잘 빠지는데? 양이 좀 덜 나오나?
양도 그렇고. 날이 너무 추워갖고, 이제.
날씨 추워서 아무래도 일조량이 뭐 지금 없으니 뭐.
이 빨아먹지는 못하니까.
뿌리가요?
예.
아유. 그 뿌리 상태는 어때요?
뿌리 상태가 지금 안 좋아. 물이 없나, 아까 줬는데, 다.
좀 습한 거 아니에요?
한 것도 아닌데.
그래도 한 5월달 거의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응. 그게 손바닥보다 크게 그냥 건져야 되는데. 그래서 이거 피우시는 거예요? 준비하시는 거예요?
알코올.
이걸?
예, 저번에, 아유, 밤에 어떻게 너무 차고 갖고요.
온도 때문에 그러는구나, 밤에. 근데 오늘은 그래도 좀 많이 좋아졌나요, 날씨가?
아니, 그래도.
예. 지금 오이밭에 이게 끝지점에 와 있는데, 이 하우스는 약 200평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날씨가 춥기 때문에 난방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온 시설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 오이 재배 시설은 녹색 멀칭 재배를 했습니다. 보통 흔히들 흑색 멀칭 재배를 하는데 녹색으로 멀칭 재배를 해서 풀이 제초를 하는데 좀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다시 말해서 풀이 덜 나오게 이렇게 녹색 재배를 해서 했으며, 또한 이 시설 재배하는 오이 하우스에서는 사중 하우스인데 스프링클러 시설이 이렇게 되어 있고, 또한 병충해를 미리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파질이라든가 충류가 붙을 수 있도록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이건 예방 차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환기 시설도 이렇게 하우스가 200평 정도가 되기 때문에 상당히 길습니다. 그래서 환기 시설을 이 하우스에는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한 8개 정도 이렇게 환기 시설을 쭉 해놨습니다. 그리고 거의 개폐 시설은 반자동 시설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이를 수확을 해서 예전에는 사람이 상자를 들고 다녔는데 지금은 이렇게 위에 하우스에다 이용을 해서 상자를 올려서 이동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우스 온도 내 설정 온도는 13도로 되어 있는데 현재 온도는 21.3도로 되어 있어서 온도 유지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앞에 그 시설인데 관수 시설이라든가 반자동화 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은 특히 최첨단 스마트팜 하우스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온도 센서라든가 개폐시설이라든가 체크를 할 수 있는 그 카메라 시설이 하우스마다 앞뒤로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컴퓨터로 제어를 할 수 있고, 비가 오나 눈이 올 때는 비가 오면 자동으로 개폐가 되고, 집에서나 여행 갔을 때도 내 스마트폰을 가지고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스마트팜 온실은 아니지만은 사중 하우스에 스마트폰으로 제어를 할 수 있는 스마트팜 하우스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그 오이 재배하는 시설 하우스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곳에 와서 오늘은 영상을 촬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시간 되셨으리라 생각이 되오며 다음에도 또 다른 작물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다별 농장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